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홀리입니다. 2024년 3월 22일에 업로드된 이번주 데스티니 소식에 관련된 내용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게 다른 언어로는 다 번역이 됐는데요. 아직까지 번역이 안 되고 있어요. 이게 몇 시간 전인데 지금 7시간 전에 업로드 된 건데 더럽게 느리네 진짜. 제가 업로드 하는 순간 이게 <laughs> 번역될 수도 있어. 그리고 이제 번역이다 보니까 아무래도 오역 같은 게 좀 있을 수가 있으니 그걸 좀 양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크게 관련된 내용은 이제 빛속으로 라이브 스트리밍 요약이 가장 큰 거예요. 자, 봅시다. 빛속으로 라이브 스트리밍을 여기 유튜브 채널에서 볼 수가 있습니다. 데스티니 2 유튜브 채널에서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요걸 보시면 되고, 저게 있는지 모르겠어. 자막 있는지는 모르겠습니다만 자막은 당연히 없습니다. 예, 없습니다. 그래서 그냥 이미지만 보시기 바랍니다. 대신에 여기서 다, 예, 여기서 나와 있습니다. Onslaught 모드가 뭔지. 자, Onslaught 모드가 나오고, 이게 뭐냐면 적을 처치하고 자원을 획득하고 방어시설을 구축하고 피라미드 함선을 파괴하는 모드입니다. 그러니까 호드 모드야. 웨이브를 막는 호드 모드예요. 여기 보시면은 요런 것도 있고, 이거 영상에서 다 나와 있습니다. 뭐 요런 것들이 있어요. 그래서 여기 보면은 어떤 식이냐면 지도에 마킹되는 세 위치 중 하나를 방어해야 해요. 네, 지도에 마킹되는 위치 중 하나를 방어해야 됩니다. ADU를 적의 공격으로부터 방어하고 피라미드 함선으로 이동 후 보스를 물리쳐야 합니다. 이런 게 있고요. ADU가 파괴되면 매치가 종료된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끝나는 거겠지 그냥. 각 위치 방어구는 10웨이브로 구성되고요. 웨이브가 그러니까 웨이브를 계속할수록 난이도는 상승되게 됩니다. ADU를 방어하는 게 기본인데 피라미드 함선에 있는 목격자 군대를 파괴하는 것도 이제 10라운드 중에 있다고 해요. 그 다음에 다음 라운드까지는 숨돌 시간을 가지고요. 아까도 나왔지만 10라에서는 피라미드 보스를 물리친다. 저기는 안 나와 있지만은, 그러니까 1라에서 9라까지는 뭐 막거나 목격자 군대를 파괴하거나 하다가 10라운드에서는 피라미드에 있는 보스를 물리치는 게 이게 한 세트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러면은 적을 처치하면 부품을 수집할 수 있어요. 그 다음에 방어시설을 구매하여 업그레이드 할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지뢰 미끼 포탑과 같은 방어 유닛은 방어지역 주변에 배치되어 자동 공격을 하고 또 적의 공격에 피해를 받게 돼요. 방어 유닛은 3단계 레벨로 업그레이드 가능하지만 파괴되면은 다시 사서 다시 업그레이드 해야 돼. 그러니까 파괴가 안 되는 게 가장 좋다고 합니다. 자, 공작원과 특수 유닛에게서 떨어지는 ADU 배터리는 ADU가 고장났을 때 이게 가장 중요하죠. 파괴되면 매치가 종료되니까 상태를 정상적으로 복구하는 데 필요합니다. 그러니까 체력을 회복하는 거겠죠. ADU 배터리를 사용할 때 부품을 획득 가능하고, 그 다음에 ADU 배터리 체력이, 그러니까 배터리, ADU의 체력이 가득, 에이씨, AD 배터리가 체력이 가득한 상태에서 배터리를 사용하면 부품 3배 획득 가능하다는 거겠죠. 방어 중에 보너스 목표를 완료하면 중화기 탄약을 획득 가능. 그러니까 막 매치를 하다가 뭔가 보너스 목표를 하라고 나오면은 중화기 탄약을 획득 가능하다. 그 다음에 이 모드는 위식 플레이리스트 버전에서는 단일 위치 10라운드를 방어하게 되고, 그러니까 공게임 시에 하나가 더 생기는 거지. 일반적으로 할 수 있는 모드가. 그러니까 괜찮다고 볼 수 있죠. 위식 플레이리스트라고 했기 때문에 하나가 더 생기는 걸 겁니다. 이제 항해도에는 한 개가 더 생기게 되겠죠. 방어하게 되고 10라운드, 10라운드니까 딱 한 세트를 방어하는 게 끝인 겁니다. 그 다음에 전설 모드에서는 3개의 위치에서 이건 똑같아. 그 다음에 총 50개의 웨이브. 그러니까 5번, 5번이죠. 한 곳을 지키는데 10웨이브를 했잖아. 그러니까 5번 방어해야 된다는 겁니다. 그리고 전설 모드니까 조정 옵션은 당연히 존재합니다. 그 다음에 다음 라이브 스트림에서 보상에 관련된 내용을 확인해 주세요. 그 다음 라이브 스트림은 3월 27일 오전 2시입니다. 방송 그냥 켜놓으세요. 마지막 스트리밍은 4월 3일 오전 2시. 그러니까 리셋되는 그날이에요. 3월 27일에는 보상에 관련된 내용을 이제 알려줄 거고, 그 다음에 브레이브 아스날 무기, 뭐 이런, 브레이브 아스날이라고 <laughs> 나오더라고. 새로운 소셜 스페이스, 탑 같은 곳을 얘기하는 거예요. 탑. 탑에 이제 뭐 상인들 있고 요런 거를 얘기하는 거예요. 지금 소셜 스페이스 같은 공간은 화성에 하나 있지. 왕자세계. 그 다음에 아예 따로 구성된 공간이니까 그 30주년, 거기도 소셜 스페이스, 그런 식으로 공간이 하나가 더 생긴다는 겁니다. 여기서 데스티니 1 방어구 및 여러 가지라고 써 있는데 데스티니 1에서 영감을 받은 이라고 나와 있는데요. 이게 솔직히 <laughs> 영감을 받은 걸까? 데스티니 1 방어구 그대로 가져오는 걸까? 그대로일 거라고 봅니다. 그리고 무기도 뭐 가져오겠죠? 방어구라고 써지만 여러 가지가 있으니까. 그리고 시청 시 문양을 받을 수 있어요. 1시간 하면 요거, 3시간 하면 요건데, 지난번에 1시간이 안 됐어. 58분이더만. 나 보니까 드롭스 보니까 안 얻어졌어요. 그래서 아마 늘려줄 거라고 생각합니다. 저는 되게 웃긴 게 뭐 잘못 인식이 됐을 수도 있는데 그 시작하기 전에 이제 틀어놨어. 근데 왜 이거밖에 안 됐어? 자, 아무튼 그래서 이번 방송은 1시간 30분 동안 됩니다. 2시에 시작이니까 3시 30분까지만 1시간 30분이죠. 그러니까 계속 켜놓으시면 됩니다, 여러분. 자, 샌드박스, PVP 샌드박스 업데이트, 이게 좀 중요한 내용입니다. PVP 하시는 분들한테는 정말 중요한 내용이죠.
정밀 자동 소총의 기본 데미지가 5% 감소합니다. 아, 이거 7.3.6 업데이트, 그러니까 빛속으로 업데이트 할 때 같이 적용되는 거예요. 정밀 자동 소총 기본 데미지가 5% 감소되고요. 정밀 hand cannon 기본 데미지가 6% 증가하고요. 적응형 hand cannon body shot 데미지 1% 증가, headshot 데미지 4% 증가합니다. 속사 파동 소총 body shot 데미지 3.5% 증가, headshot 데미지 1% 증가하고요. 경량 파동 소총 body shot 데미지 5% 증가, headshot 데미지 3% 증가합니다. 적응형 파동 소총 body shot 데미지 5% 증가, headshot 데미지 2% 증가하고요. 속사 정찰 소총 기본 데미지가 2% 증가합니다. 경량활 기본 데미지 6% 증가하고요. 이 경우에는 소원종결자와 림 모나르크에는 적용되지 않는다고 해요. 나머지는 이제 그 해당되는 프레임의 그 경위 무기에 다 적용되는 것 같습니다. 여기 이렇게 따로 나와 있는 거 보니까, 그치? 태양탄은 headshot 피해가 11% 증가해서 headshot 3발로 수호자 처치 가능합니다. 태양탄은 지금 남은 hand cannon 중에 150 발사속, 아, 150 맞지? 150 발사속 유일한 hand cannon이죠. 유언 기본 피해량이 6% 증가해서 headshot 3발로 수호자 처치 가능하고요. 모든 무기의 flinching이 15% 감소했습니다. Flinching 뭔지 알죠? 적한테 맞았을 때 내 몸이 떨리는 거예요. 오케이? 자, 이렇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전반적으로 봤을 때 정밀 자동 소총의 기본 데미지, 그러니까 정밀 강점기인가봐? 몰라. 나 요즘에 이제 이거 통계를 잘 안 봐가지고 이제 PVP 하시는 분들이 알겠죠. 정밀 자동 소총만 nerf 받고 나머지는 전부 다 buff를 받는 겁니다. PVP에서. 오케이? 자, 그래가지고 모든 무기 flinching 감소하는 것도 포함하고요. 근데 flinch 감소하는 게 왜 감소하는지 모르겠는데 그냥 놔두는 게 낫지 않나? 잘 모르겠어. 그 다음에 3월 20일부터 고스트바스터즈 콜라보가 시작, 에버버스 스토어에서 판매 중입니다. 요거 판매 중이죠, 여러분. 보셨죠? 제가 주간 리스 영상에서도 올렸고. 자, 요거를 살 수가 있어. 그리고 special gift는 아니고 요런 이제 요 종이 인형을 만들기 위한 PDF 파일을 주는데요. 이거는 이제 고스트바스터즈 요거 사는 거랑 관계가 없어요. 그러니까 번지 스토어에서 물품을 구매하는 사람들에게는 아마 아무거나 물품을 구매하면 종의 공에 PDF 도안을 받게 되는 겁니다. 요걸 만들 수 있는. 그래서 에버버스 스토어에서 이 아이템을 구매하는 것과 상관이 없다고 얘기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번지 스토어 아무 물품이나 구매하는 거겠죠? 뭐 번지 스토어에 고스트바스터즈 콜라보 물품 있으면 그거겠지. 둘 중에 하나 없으면은 아무거나겠죠. 그러니까 그거를 확인하고 하시면 됩니다. 어차피 PDF는 공유할 수 있으니까 아마 이거 온라인에 막 써 있을 겁니다. 자, 그 다음에 수호자 대회 뭐 어쩌고저쩌고 쓸모없죠. 쓸모없는 skip. 번지대전 공식 트위치 채널에서 이제 라이브 스트리밍이 시작됩니다. 그래서 이게 웃긴 게 방송이 이미 끝났어. 22일 오늘 했거든. 이미 끝났습니다. <laughs> <laughs> 그래서 방송 들어가갖고 번지 화력팀에게 이겨서 문양을 획득하려고 해요. 이길 수 있을 때는 요 문양을 얻는다고 합니다. 그래서 트위치 시청 drops로 여행자의 소원 문양을, 여기 Traveler's Wish 문양을 얻을 수가 있다고 해요. 근데 이미 방송 끝났어. 22일 오늘 <laughs> 방송 오전 2시부터 오전 6시까지 진행됐습니다. 근데 이미 끝났어요. 어이가 없네. <laughs> 받을 수가 없네. Traveler's Wish 문양은 어디서 보여주지도 않네. 자, 아무튼 그 다음에 가디언 게임 컵, 수호자들 컵은 여러분들 알 필요 없죠. 여러분. <laughs> 쓸모없는 내용이라 스킵하겠습니다. 또 필요하신 분들은 요거 보세요. 자, 그 다음에 20% 실버팩이 할인된다고 합니다. 한 주 동안입니다. 한 주 동안. 자, 어딨냐. 3월 27일부터 4월 3일까지 한 주 동안 모든 실버 패키지가 20% 할인 중입니다. 모든 플랫폼 스토어에서 할인입니다. 그러니까 다음 주죠. 다음 주. 이번 주 아니다. 이? 해당 플랫폼에서 산 실버는 당연히 해당 플랫폼 밖에서 못 씁니다. 이걸 왜 얘기해 주냐면은 크로스 세이브 한 사람 있잖아. 크로스 세이브 한 사람은 내가 이제 그 플스에 있는 계정을 크로스 세이브해서 PC에서 쓰고 있어. 근데 PC에 있는 실버 패키지 사면 안 된다는 소리입니다. cross save main은 플스기 때문에 플스에 있는 거 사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요게 문제가 되는 거니까 여러분들도 크로스 세이브 하시는 분들은 진짜 주의하셔야 돼요. 그 내 세이브의 메인이 되는 데서 사야 되는 거야. 오케이? 내가 PC에서 크플을 활성화시켜, PC 계정 그 캐릭터를 활성화시켜 놓고 이제 플레이스테이션에서 PC 계정 캐릭터를 쓴단 말이야. 그러면 PC에서 사야 되는 겁니다. 오케이? 액박 계정의 메인 캐릭터를 이제 크플 해가지고 내가 플스에서 쓰고 있어. 그러면 액박에 있는 실버를 사야 되는 거예요. 아시겠어요? 이게 되게 중요한 겁니다. 그 다음에 자, 이제부터 플레이어 지원 보고입니다. 요거는 이제 이번에 새로 생긴 오시리스 통행권 있잖아요. 뭐냐면은 이제 그냥 승을 하면은 승수가 올라가고 패배하면은 이게 뭐 패배 통행권으로 변하지만은 그 패는 차감되지 않, 그 패는 기록되지 않아. 그 대신 지면은 승수가 차감되는 겁니다. 그래서 어찌됐건 지든 이기든 7승을 완료하면은 주의 숙련자 무기가 지급되는 거예요. 이게 초보자들이나 못하는 사람들은 되게 좋겠지. 이게 원래는 이제 0승에서 패배를 하면은 안 얻어졌어. 근데 이번에 버그가 해결되면서 7승에서 주간 숙련자 무기를 얻을 수 있다라고 말하는 겁니다. drops를 얻으려면 트위치 계정 연결하라는 뭐냐면은 이번에 트위치 drops로 뭔가 얻는 게 많아졌잖아. 그래서 요걸 모르는 사람이 있는 모양이에요. 자, 번지넷 가면 여기 있죠. 여기서 로그인을 해. 그 다음에 옵션에 가면은 트위치랑 연결할 수 있어요. 오케이? 연결을 해요. 일단 로그인해서 옵션 들어가면은 트위치 연결할 수 있어. 수호자 대회는 27일 오전 2시에 끝납니다. 3월 27일을 말하는 거예요. 이번 주가 끝이야. 3월 27일 이번 주가 끝이기 때문에 오전 2시에 끝나요. 오전 2시에 끝났는데 점검이 있으면 더 빨리 끝나. 한 26일 오후 한 10시나 11시 끝날 수도 있어. 그러니까 그 전에는 여러분들이 이제 이벤트 카드에 있는 보상을 다 받고 할 수 있는 거 전부 다 끝내야 됩니다. 오케이? 알았어요. 자, 그 다음에 알려진 문제사항입니다. API에서 크로타 raid hand cannon, 그러니까 크로타의 말이었나? 핸드 캐논이 잘못된 스탯을 보여준다고 합니다. 뭐 잘못된 뭐 스탯 그룹이라고 하는데 그냥 잘못된 스탯을 보여준다고 생각하는 게 맞을 거예요. 높은 점수를 달성했을 때 실버 등급 달성 업적이 잠금해제되지 않을 수 있습니다. 요건 뭔 소리인지 모르겠어. 실버 등급 달성이 어떤 업적인지 모르겠고요. 아마 수호자대의 업적일 게 아닐까? <laughs> 그러니까 실버 등급이 아닌 더 높은 등급을 달성했을 때 이 업적이 잠금 해제되지 않을 수가 있다는 거예요. 아예 안 되는 게 아니고 어쩔 때 안 된다. 초월 grappling을 사용하면서 잠자리에 탑승하면 이상한 위치에 탑승된다고 합니다. 이거 한번 해보세요. 재밌을 것 같다. 광채 상태일 때 감시관의 법률 핸드 캐논은 대보호막을 관통하지 못합니다. 광채 상태는 대보호막을 쓰고 있는 용사의 보호막을 관통할 수 있죠. 광채 상태는 뭐 이런 게 좀 있죠. 그 일촉즉발 탄약이라든가. 그래서 근데 다 되는데 감시관의 법률 핸드 캐논만 안 된다고 해요. 그러니까 그렇게 아시라. 그리고 여기는 이번 주 명화 같은 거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는 쓸데없는 내용이 있습니다. 결국은 이번 주 거는 지난번 라이브 스트리밍을 요약한 글과 그 다음에 제일 중요한 PVP 샌드박스 업데이트가 있습니다. 오케이? 요것만 체크해 두시면 되고, 아, 이런 방송 같은 거 있잖아. 이런 거 얻을 수 있어도 못 얻어. 아, drops 같은 거는 우리가 이제 미리 고지하면은 얻을 수 있잖아. 근데 갑자기 번지 재단 공식 트위치 채널에서, 아니 이러면 갑자기 저번 주 번지 소식을 알려주든가, 씨. 아니, 번지 소식이 데스티니 소식이 어이가 없네. 그래서 좀 짜증납니다. 뭐 어쨌든 이번 한번 하는 건 아니기 때문에 나중에 한번 얻어보도록 합시다. 아무튼 이번 영상 여기까지고 다음에 다시 보도록 합시다. 여러분 바이바이.